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 대신 되어드리는 바로 연우나 방송 보고 계시죠? 자, 여러분들 요새 핫한 자동차 하면은 이것 때문에 주식까지도 많이 올라갔던 바로 그 차 아이오닉 되겠습니다. 자, 요새 아이오닉 파이브 때문에 약간 대란이 났었죠? 바로 전 모델입니다. 아이오닉 일렉트릭 Q 모델이라는 차량인데요. 자, N과 Q 중에 Q trim이 가장 높은 트림이고요. 자, 이 차량 가격은 이천백구십만 원. 자, 이천십팔 년 유월에 등록된 이천십구 년이고요. 만 오천밖에 안 탄 차량입니다. 자, 전기 자동차고요. 자, 전기 자동차로 하면 여러분들 친환경 자동차라고 해서 혜택들이 굉장히 많죠. 그리고 무엇보다 십만에 십육만 정도를 지금 부품과 그리고 배터리 보증기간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좀 걱정 없이 탈 수 있는 차라고 생각이 듭니다. 함께 보시죠. 자, 완전 일 인 소유고요. 자, 삼백육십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 프리미엄 패키지가 들어가 있고요. 윈터 패키지라고 해서 배터리 heating, heating 시스템, 혹한시 충전 시간 단축할 수 있는 히트 펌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현대 스마트 센스로 정발, 전방 충돌 경고, 정발 충-, 충돌 방지, 차로 이탈 경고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아웃사이드 미러 puddle lamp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죠. 진짜 타이어가 새 거라고 느끼는 게 이런 부분들. 그쵸? <laughs> 진짜 새 거죠. 자, 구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미쉐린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십육 인치 휠이고요. 공기 저항 휠로 투톤으로 들어가 있죠. 자, 블루 드라이브를 지향하는 차량입니다. 자, 아이오닉 파이브는 뭐 워낙에 저는 사실 아이오닉도 예쁜데 전 코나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자, 아이오닉도 굉장히 멋스러운 디자인인데, 어, 이건 사람에 따라서 좀 틀린 것 같습니다. 자, 일렉트로닉 아이오닉. 근데 실제로 보니까 더 예쁘긴 하네요. 살짝 에스유브이 같이 좀 높은 느낌의 트렁크 공간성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 하이 글로시한 느낌. 오, 제가 좋아하는 약간 에스유브이 같은 트렁크가 위로 열려서 너무 좋고요. 아무래도 이브이 차량이다 보니까 충전이 이게 완충 시 이백 킬로미터 정도 나-, 간다고 하거든요. 어, 아무래도 너무 이렇게 먼 거리보다는 도심용으로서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고속 충전 시에는 오십사 분 정도 걸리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아무래도 제가 볼 때에는 전기 모터가 있다 보니까 좀 오, 놀라 있잖아요, 트렁크 공간이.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적으로 빠져준 것 같습니다. 공간성이 나쁘지 않아요. 자, 안쪽도 지금 시트 굉장히 깨끗하고 열선 시트 그리고 퀄팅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다이아몬드 패턴으로 지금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에 차 컵홀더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전기차 하면은 겨울철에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단다라는 그런 느낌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어, 어쩌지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이 차량은 윈터 패키지, 히트 펌프 시스템, 배터리 히팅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제이비엘 사운드, 메모리 시트, 사각지대 경보등, 그리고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adaptive cruise control, paddle shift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앞쪽에 만 오천이백오십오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량입니다. 굉장히 지금 켜져 있는 거거든요. 굉장히 조용하죠. 자, 그리고 블루링크와 에스오에스, 그리고 블랙박스 투 채널, 그리고 정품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터치 잘 되고요. 십이 볼트, 십이 볼트, 그리고 오토 에어컨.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어, 이거를 약간 익히시면 되게 좋거든요. 저는 좋아하는 디자인인데, 어, 다이얼 command보다는 저는 약간 이 드라이브 모드가 이렇게 변속을 이렇게 제가 누르는 형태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드라이브 모드 선택하셔서 이렇게 에코와 스포츠 모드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주차 보조 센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이런 식으로 아주 컴팩트한 느낌의 차량입니다. 오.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차량은요, 아이오닉 중에서도 일렉트로닉, 어, 일렉트로, 일렉트로, 일렉트릭 Q라는 등급의 차량이었는데요. 자, 추가 옵션 패키지까지 들어가서 윈터 패키지, 프리미엄 패키지, 현대 스마트센스 패키지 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파노라마 선루프만 없는 완풀 옵션에 가까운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도 없고 완전 무사고에 괜찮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바로 믿차 어플에 오늘 등록되었으니까요. 저희가 정말로 솔직하게 연우나의 얼굴을 보면 이 차가 진짜 안 좋은지 좋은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따라 너무나 좋은 차가 많았고요. 여러분들께서 비대면 영상 플랫폼 믿차 어플에서 많이들 검색해 보셔서 마음에 드시는 부분이 있다면 실제로 믿차 특가가 많거든요. 자, 믿차를 통해서 검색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이 믿차 피플.